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금장다육에서 또 분짜로 나가는 아이들 완성품들 오늘 착한 가격에 시집 보내려고 가격표를 이렇게 매겼고요. 번호는 40번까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49분이에요. 시간이 좀 늦었는데 그래서 화면에 아마 색상이 조금 어둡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 해가 많이 길어져 가지고 제가 영상 지금 시간에 한번 담아봅니다. 자, 그럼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모모카 금입니다. 요거는 8,000원에 갈게요. 자, 요거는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요 모모카 금이 우리 이제 여름이라서 애들의 색감들이 많이 빠졌잖아요. 자, 모모카 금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금도 예쁘고, 라인 자체가 핑크인데, 지금 얘가 큰 거 하나 있고, 목대 완전 굵죠. 그 다음, 요 아래에 또 아가가들이 3개. 그래서 총 5두군생이 모모카 금은, 자, 분도 예쁩니다. 8,000원입니다. 2번은요, 자, 국민이 예쁜 아이 까라솔이죠. 자, 요것도 8,000원입니다. 요 화분이 어디 화분이었더라? 제가 이 화분이 수제분으로 해서 어디 화분인 걸 봤는데, 제가 들어서 보질 못하겠네요. 일단 요거는요, 까라솔 8,000원에 가고, 자, 요 까라솔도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도 핑크. 자, 요렇게 예쁜 얼굴들을 하고 있습니다. 동그랗죠? 2번이고요. 3번은 메비우스 금입니다. 자, 요거는 명화분, 유유분에 심겨져 있고 10,000원에 갑니다. 자, 요런 애들은 거의 다 지금 화분 가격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오늘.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예쁜 아이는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3번 메비우스 금인데 요 애도 엄청 되게 묵은 아이거든요. 손톱부터 해서 좀 여름이라 또 금이 살짝 숨기고 있죠. 자, 얼굴이 굉장히 예쁩니다. 속립장. 자, 요 메비우스 금 3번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4번은 2종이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이 토트분 두 개 똑같은 화분인데요. 자, 요거는 왼쪽 게 지금 크림티죠. 크림티가 뽀얀 분칠에서 이두군생이고, 요게 흑장미. 자, 4번 두 개에 12,000원입니다. 5번은 찰스톤이라는 아이예요. 12,000원이고요. 요 예운분이 가격이 24,000원에 판매되는 고 예운분 사이즈입니다. 자, 우리 찰스톤도 보라보라 한 아이인데요. 자, 손톱이 아직 보라색으로 많이 남아있죠. 자, 큰 얼굴 하나 하고, 자, 그리고 자고들이 여기 깍꿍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디 있더라? 또 뒤쪽에도 또 자고를 또 하나 데리고 있더라고요. 자, 사이즈 좋습니다. 요 찰스톤 5번 12,000원입니다. 6번은 사과꽃입니다. 요 아이 10,000원에 갈게요. 요것도 화분이 예운분이죠. 자, 예운 락분. 자, 화분이 모양 빵빵이 예쁘고, 그다음 이 사과꽃도 군생입니다. 아, 사과꽃 이 보조개가 정말 예쁜 아이잖아요. 자, 클로즈업 해보면 요렇게 잎장 모양들이 하나하나 보조개들이 너무나 예쁜, 자, 요런 사과꽃. 자, 사이즈 보시고요. 10,000원입니다.
자, 7번은 핑크베리입니다. 이 아이는 5,000원에 갈게요. 자, 화분 보시고 우리 이게 핑크베리인데 컬러가 핑크 색상이 빠지더니만 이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변했어요. 지금 노란빛을 띠는 요 자리들이 전부 다 핑크핑크. 너무나 예쁜 핑크색인데 색상이 여름 되니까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자, 요거 5,000원입니다. 8번은 담홍입니다. 요거는 10,000원 갈게요. 자, 요것도 예은분이죠. 이 담홍이 신기하게도 색감이 이렇게 왕창 다 빠졌어요. 담홍이요, 어떤 색이냐면 보라 자주거든요. 색감이 물리면 진짜 예쁩니다. 근데 이 색감들이 완전 다 감춰가지고 <laughs> 자, 근데 두수를 보십시오. 두수가요, 이렇게 자연군생인데 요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많죠. 자, 8번 10,000원입니다. 9번은요, 웨스트니입니다. 자, 요것도 자연군생이고요. 지금 꽃이 한창 폈죠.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요 화분이 사각분이 바이수 공방이에요. 자, 화분 가격도 안 되고 웨스트니 자체도 이렇게 군생이 가격대가 있는데, 자, 요렇게 예쁜 모습 지금 막 탈피를 한다고 껍질을 막 벗고 있어요. 자, 연보라색 꽃이죠. 9번 20,000원입니다. 10번은 앙팡금 10,000원에 갑니다. 자, 요것도 군생입니다. 자연 군생이고 화분이 잎풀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요거 지금 6두 됩니다. 6두. 자, 앙팡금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인데, 자, 요거 10번이고요. 10,000원에 갈게요. 11번. 자, 까라솔이 하나 더 나왔네요. 요것도 8,000원입니다. 요거 흙의분에 심겨져 있고요. 여기에 또 이 까라솔도, 자, 색감 요렇게 예쁜 핑크. 얘 색감 진짜 예뻐지죠. 자, 노랑하고 초록하고 핑크가 너무나 예쁘게 올라가는 그런 아이. 자, 11번 8,000원입니다. 12번은 아가로즈라는 아이고요. 8,000원입니다. 요 사각 핑크 사각인데 이 아가로즈가요, 분지를 얼마나 잘했는지 너무 예쁘게 컸어요. 지금 막 하엽을 마저 다 못 뗐는데 원래 얘가 두수가 한 5두 6두 됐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사이사이에 얘들이 이렇게 빵빵하게 많이 나왔어요. 얘가 무슨 컬러냐면 약간 연한 살구빛, 투명한 살구빛을 내는 그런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3번은 까미유 글로텔. 자, 요거 완전 얘는 색감이 빠졌는데도 워낙 묵은 아이라서 지금 색감이 그대로 이렇게 보라빛, 찐보라죠. 자, 요거 화분이요, 제라믹스 분입니다. 요 까미유 글로텔 얘도 자구를 너무 귀엽게 또 하나 데리고 엉덩이 밑에 깔고 있더라고요. 자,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14번은 레드베리입니다. 요거는 20,000원이에요. 수제분에 심겨져 있고, 요게 지금 화분 사이즈 굉장히 크죠? 20cm, 한 25cm 정도 돼 보입니다. 여기 레드베리는요, 이 두 아이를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 놓은 거예요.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자, 14번 레드베리도 완전 투명 빨강인데 색감이 이렇게 빠졌네요. 그래서 예뻐지는 모습을 또 기대하시면서 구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15번은 벤바디스예요. 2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봐주시는데 벤바디스는 두수를 봐야 되잖아요. 얼굴수. 자, 먼저 위에서부터 잡아볼게요. 딱 봐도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아요?
자, 돌아서 뺑 돌려보면 자, 이렇게나 두수가 많습니다. 자, 요런 사이즈 뱀바 2만원입니다. 16번, 17번. 자, 요거는 두 개 같이 볼게요. 산토방분에 둘 다 심겨져 있는데 각 만원입니다. 자, 16번은 뭐냐면요, 이게 화이트팜. 자, 화이트팜 군생입니다. 얼굴이 지금 6개죠. 화이트팜. 이것도 떼글떼글 묶어가지고 입장으로 짤뚱합니다. 화이트팜이 16번. 그 다음에 17번은 마시멜로라는 아이인데요. 자, 얘도 자연 군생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마시멜로도 빨간색이거든요. 근데 이 두수가 또 되게 많아요. 자, 위에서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각 만원입니다. 18번은 라우린제입니다. 요거는 2만원입니다. 요 화분이 노란나비 수제분이에요. 자, 요 분의 라우린제는 두수가 4두. 아이고, 너무 뽀얗잖아요. <laughs> 뽀얀 무치를 이렇게 곱게 하고 있는 라우린제입니다. 19번, 자, 핑크 크리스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이 화분이 수분이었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수제분이었는데, 자, 사이즈 보시고 여기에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이렇게 2두 군생이죠. 요것도 손톱도 핑크고 은은한 핑크빛을 내서 맑은 핑크. 그래서 이름이 핑크 크리스탈인데 색감이 많이 죽어있죠. 그래도 진짜 색감 은은한 예쁩니다. 19번이고요. 20번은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8,000원 갈게요. 자, 요 노란색 분에, 자, 브레이브 철화 얼굴이 굉장히 작습니다. 옆에서 보이세요? 이 생얼 얼굴들도 거의 손톱만한 크기, 그런 크기로 작으면서 철화들까지 더 작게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위에서 사이즈 이렇게 되고요. 8,000원입니다. 21번은 앙블리에요. 14,000원입니다. 요 앙블리 가격대 아시죠? 특히 군생. 자, 요 화분에 심겨서 14,000원입니다. 이 앙블리 목대 보세요. 이게 3두 자연 군생이거든요. 목대 꿀박지에다가 지금 앙블리 한참 또 꽃들을 이렇게 올리고 있더라고요. 보세요. 꽃 너무 예쁘죠? 얘를 떼려다가 영상에 한번 같이 다 잡아봅니다. 앙블리는 이 꽃처럼 빨개지는 아이예요. 자, 21번이고요. 22번은 파인로즈입니다. 만원 갈게요. 요거는 다나분이죠. 요 다나분도 만원이 훨씬 넘잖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 다나분입니다. 자, 요 파인로즈도 이게 완전 얘도 보라보라한 아이인데 아마 얘도 엉덩이 밑에 깔고 있던 걸로 아는데, 자, 파인로즈 사이즈가 자, 이렇게 좋습니다. 크죠? 22번도 만원입니다. 23번은 메비나예요. 요거는 만원입니다. 자, 요것도 분 사이즈가 이 도화분일 거예요. 여기에 또 메비나도 자연군생입니다. 그래서 가지치듯이 팔을 쭉 뻗듯이 요렇게 다 뻗어가지고, 자, 이 메비나. 자, 밥이 굉장히 많죠? 수형이 참 예뻐요. 위에서도 사이즈 23번입니다. 24번은 테슬라이고요. 만원 갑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크죠? 이 테슬라도 자, 보셔서 아시겠지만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12는 넘습니다. 자, 이것도 자연 군생이거든요. 보시면 테슬라도 보조개가 이렇게 매력적이에요. 보조개가. 그래서 보시면 자, 이렇게 이쁩니다.
자, 24번도 너무 착하죠. 가격 10,000원입니다. 25번 러우철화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 봐주시고, 자, 러우도 우리 진짜 완전 핑크 코랄 진한 그런 색감 내는 아이죠. 요쪽 애들은 쌩얼들이 쫙 펴져 있고 여름 되니까 사이즈 조금 더 커졌어요. 자, 요 뒤쪽에는 철화들이고요. 자, 요렇게 큰 사이즈 러우철화는 12,000원입니다. 16번은 파피스 로즈 철화입니다. 요 아이 14,000원 갈게요. 자, 분 사이즈 봐주시고, 자, 요거는 가까이서 봐야 되는데 입장이 반짝반짝 윤기가 납니다. 자, 사이즈가 위에서 보시면 화분을 꽉 채우는 그런 사이즈죠. 파피스 로즈 철화입니다. 27번은 휴밀리스고요. 10,000원입니다. 자, 휴밀리스 수형을 한번 봐주세요. 가운데 큰 거 하나 있고, 그다음 목 아래로 이렇게 뺑 둘렀어요. 자, 얼굴이 많죠? 수형이 너무 예쁘죠? 거기다가 지금 휴밀리스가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더라고요. 꽃 너무 예쁘잖아요. 끝에는 노란색이고 요 시작되는 부분은 핑크색. 자, 요런 꽃대를 올리고 있는, 자, 휴밀리스 10,000원입니다. 28번은 파피스 로즈고요. 8,000원입니다. 아마 이 화분이 꽃단분일 거예요. 자, 제가 말이 좀 빨라졌죠? 해가 지금 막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자, 요 파피스 로즈는 얼굴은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목대가 완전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해서 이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묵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담아보는데요. 칼라 보세요. 너무 예쁘죠? 8,000원에 보내드릴게요. 29번 파이어필라고요. 30,000원입니다. 아마 이 화분이 희화분일 거예요. 자, 캔디분에 심겨져 있는 수제분이죠. 여기에 또 파이어필라는, 자, 두수를 보십시오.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고, 자, 또 수제분과 함께 30,000원입니다. 30번은 온슬로우입니다. 자, 이거는 유유분, 자, 명화분에 심겨져 있고 온슬로우 군생 24,000원입니다. 위에서 사이즈, 얘도 군생으로 해서, 자, 이렇게 큰 사이즈, 얘도 묵은 아이예요. 그래서 가장자리 살구빛이 연하게 남아있죠. 큰 얼굴들과, 자, 사이에 작은 애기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24,000원입니다. 31번은 춥스철화예요. 13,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명화분이고, 우리 춥스철화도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자, 사이즈가 커요. 거기다가, 자, 쌩얼들도 예쁘게 있고 철화들도 이렇게 꼬불꼬불하면서 이렇게 엮여져 있는데, 우리 춥스철화 색상 아시죠? 노랑과 빨강이 정말 화려한 그런 색감을 내는 아이인데 여름 되니까 얘도 이렇게 빠졌어요. 자, 그래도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32번은 황금염좌입니다. 7,000원요. 자, 이것도 분이 특이하고 예뻐요. 여기에 또 위에서 보면 황금염 색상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입니다. 라인 너무 예쁘고 요거 32번이고요. 33번은 자, 요게 흑법사입니다. 흑법사 12,000원에 갈게요. 이것도 롱분 요렇게 심겨져 있고요. 요거 얼굴 볼게요. 얼굴 윤기가 요렇게 반짝반짝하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흑법사입니다. 33번이에요. 34번은 부용철화고요. 15,000원입니다. 자, 부용철화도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당연히 한 몸이죠. 자, 요 사이즈의 부용철화가 15,000원. 위에서도 보시고 요거는 입장이 이렇게 벨벳 소재처럼 포실포실한 거 아시죠? 그리고 이 가장자리에 얘도 물들면 진짜 예쁘잖아요. 자, 무슨 펄 물감 뿌려놓은 것처럼 빨간 물감 뿌려놓은 것처럼 그렇게 예쁜 색감을 내는 부용철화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35번은 핑크 백봉이고요. 자, 요거 화분 사이즈 봐주세요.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요것도 한 몸입니다. 목대가 튼실하고 꿀벅지예요. 그리고 위에 얼굴 요렇게 생긴 핑크 백봉 10,000원입니다. 36번은 샐러드볼입니다. 15,000원 갈게요. 요거는 예운분이죠. 이거 두 개 같이 보여드려야겠다. 화분이 두 개가 똑같아요, 사이즈가. 자, 요 예운분 사이즈 큰 사이즈에 36번은 샐러드볼인데, 야, 이거 한 몸에서 수영 봐봐요. 목대가 너무나 깨끗하게 이렇게 쭉 뻗어서, 와, 지금 여름 되니까 얘네들 얼굴 샥 오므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얼굴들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자, 샐러드볼 사이즈 보시고 36번 15,000원. 바로 옆으로 같이 갈게요. 요거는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요것도 15,000원이고, 자, 블랙 캐시미어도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얼굴 사이즈 이렇게 큰 애들이 뺑 돌아가면서 요런 수형 5개 얼굴을 올리고 있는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15,000원에 갈게요. 38번 자태양입니다. 자, 요거는 14,000원 갈게요. 풀분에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아마 뽑아서 보내드릴 것 같은데, 이거 자태양, 자, 실생입니다. 자, 이렇게 색감 예쁘죠? 사이즈 보시고 14,000원입니다. 39번은 환엽 글라우카스. 자, 요거는 20,000원입니다. 자, 얘는요, 제가 내놓은 이유가 식물만 보내드리거든요. 여기 목대 두께를 한번 보시라고. 목대가 완전 완전 왕꿀벅지입니다. 자, 그리고 얼굴 무늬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죠? 얼굴이 5개. 자, 그래서 이 아이는 식물만 가고요. 20,000원입니다. 40번은 브로멜리철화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허리 짤록한 요런 분이에요. 자, 브로멜리철화가, 자, 이거는 색감이 사계절 내내 이 색깔을 내더라고요. 약간 핑크도 내면서 보라 핑크, 그 다음에 요 오렌지빛도 내면서, 자, 이렇게 또 완전 연두빛 한 애들은 새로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런 브로멜리철화 10,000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금장다육에서 지금 제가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하다 보니까 제가 말이 많이 빨라졌죠. 해가 금세 넘어갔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영상이 아까보다는 훨씬 더 어두워졌을 것 같은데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천천히 보시면서 착한 가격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